왔어. 아싸, 아싸. 한 마리 했어. 아싸. 오, 힘 좀 쓰는데. 오, 멀리서 받았다. 오, 힘 좋은데. 맞나? 감독님 뭐고? 안 보여요? 감독님. 안 보여요, 이거? 왜 풀이가? 오징어 걷는데? 뭐지? 뭐지, 이거? 맞다, 오징어. 오, 예! <laughs> 야! 오, 크다. 고매도 고매. 어, 야, 올라와. 야, 야, 야. 야, 야, 빨판 받았다, 이거. 이야! <laughs> 이야. 물로 일 톤을 머금고 있네, 물로. 이야, 끝나. 이야, 이 인간 승리. 이거, 물로. 물을 거의, 이, 이, 봐봐. 물로 일 톤을 물고, 보이죠, 물? 예? 시청자 보, 보이십니까, 이 물? <laughs> 이야. 이야, 이 보입니까? 예? 오징어. 이야. 있다. 있다. 아. <laughs> 있습니다, 오징어, 무늬 오징어. 야, 씨알 많이 커졌습니다, 이거. 감자 사이즈가 있는데, 고구마, 고구마 사이즈 되겠네요. 칙칙한다. 감독님 한번 더 쏴, 먹물. 이야, 다섯 마리. 이거 되겠습니까, 이거? 야, 이 희망 있습니다, 희망. 지금 중들물 냈는데 일곱 시, 일곱 시 몇 분이지? 일곱 시 오십 분. 열 시만 좋으니까 조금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, 지금. 이거 살라줄까? 아, 이건 우리, 이거 우리 때깔이 해야 되는데? 아, 물칸이 어디 갔노? 아, 물칸 찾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. 아, 물 들고. 자, 일단 물칸에 킵 하나 있습니다, 킵. 종규야! 조개 껍데기가. 조개 껍데기가 쭈꾸미다. <laughs> 야, 빠질 뻔했다. 다리 하나 걸리. 살아있나? 헐. <laughs> 야, 물 약해지니까. 물 약해지니까 한 마리 있습니다, 한 마리. 으! 조개 껍데기 아니면 이거는 거기다 쭈꾸미다. 둘 중에 하나다. 조개 껍데기 아니면 쭈꾸미. 오, 쭈꾸미 같다. 꾹꾹했다. 꾹꾹했어요. 쭈꾸미 맞지? 아싸, 이건 크다, 이거는. 이건 크다. 자, 크잖아, 이거. 끄떡끄떡 안 해요? 크죠, 이거? 에? 이 쭈꾸미 맞지, 이거는? 에?
지금까지 낚은 것 중에 가장 쭈꾸미 같은데요.
또 해봐요. 아, 그럼 또 앞에 두 마리는 뭐고, 뭐? 문어가? 아.